네, 안녕하세요. 광명 송학신당입니다. 이제 하반기 토끼띠 하반기 운세를 말씀드릴 건데요. 마흔여덟 천구백칠십오 년생들 보면은 여기는 그동안 엎어지고 자빠지고 어 그러니까 실패, 말하자면 불합격, 시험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불리하게 작용이 됐었다 이렇게 봐요. 근데 하반기 때는 어떻게 되느냐? 금전으로다가 특히 남자분들 금전으로다가 금전이 운이 차고 들어오는데요. 남자분도 그렇고 여자분도 그렇고 지금 뭔가를 시작하는 기운이 바로 들어왔다. 대운이라고 볼 수도 있어요. 어쩌면 이분들이 올해 운기 자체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어 무슨 일을 변화, 변화를 주던지 일을 시작을 하든지 하시는 거에 대해서도 돈이 되는 직업, 돈이 되는 일이다 이렇게 보여지니까 올해 어 말하자면 이분들은 전환기다 그래. 인생의 포, 터닝 포인트를 맞이했다 이렇게 봐, 보거든요. 그동안 해왔던 일들이 지지부진했다면 올해는 하반기 때 아니 이미 벌써 운이 들어왔는지도 모르겠어요, 이분들은. 그래서 운 자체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어 말하자면 대운이라고 봐요. 인생의 어 시점을 바꿀 수 있는 그런 그런 시기입니다. 그래서 이분들이 굉장히 어 좋긴 올해 일 년 동안 좋아요. 이분들은. 일 년이 아니라 뭐 계속 좋을 건데 어 다만 아, 아홉 수 내년으로다가 조금 조심해서 넘어가신다면 하시는 일에 어 너무 이렇게 너무 일을 많이 벌린다든지 너무 급하게 뭔가 이 앞뒤 가리지 않고 뭐 지른다든지 계약을 한다든지 이러면은 좀 문제가 생기겠지만 워낙에 꼼꼼하고 똑똑한 사람들이 많아서 하반기에 하시는 일들은 굉장히 바쁘겠어요. 다만 여기는 가정으로도가 약간 소홀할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밖에서 돌다 보니까 어 그런 것만 어 가정의 그런 부부싸움 요런 것만 요런, 요런 게 조금 예상이 되는데 그거 빼고는 하시는 일에서는 최고 좋아요. 여기 마흔여덟 살들이 올해 굉장히 좋은 어 시기다 이렇게 봐야죠. 칠월생 좋고요. 오월생, 칠월생, 십일월생, 십이월생, 삼월생 굉장히 좋고 윤달 음력도 윤달도 음력으로 보시면 되고요. 태어난 저기로. 그리고 여기 보면은 집안으로다가도 굉장히 운기가 활발하게 들었는데 특히 부모님, 특히 어르신들에게 굉장히 좋은 일이 있어요. 그러니까 뭐 쾌차를 하신다든지 병세가 있어서 힘들었다면은 그분들이 올해 건강을 또 쾌차하셔서 빨리 나아서 올해 또 기쁜 소식이 있겠고, 또 이렇게 보면은 집안으로다가도 합격의 운기, 자녀들이 이렇게 좋은 학교에 들어가는 운기도 많고, 여기 보면은 새로운 일도 잡았고, 보면 여기는 더 좋을 수가 없지. 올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파이팅 하시고 이거 쭉 갑니다. 요번에 올해 잡은 기운은요 평생을 가니까 이거 놓치지 않게 부지런히 열심히 하시는 분이 하시는 분들이니까 힘내셔서 파이팅 하세요. 대박입니다. 좋습니다.
자, 육십 세 계묘생입니다. 천구백육십삼 년생. 아, 기본적으로 이분들이 천복을 가지고 태어난 사람들이 많아요. 특히 일월생, 삼월생, 사월생, 오월생, 칠월생, 구월, 시월, 십일월 다 좋습니다. 이분들은. 육십 세 계묘생들이 천복이 있어요. 하늘에 복이 천록이 있다 이렇게 봐요. 그러니까 어려움이 있어도 헤쳐나갈 수 있는 지혜와 그리고 이 재치가 있고 총기가 있고 어 그리고 이 굉장히 머리가 좋기 때문에 음, 사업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고 직장에서도 높은 자리에 아주 진두지휘해서 가시는 분들도 많은데, 다만 문제가 하반기 때는 구설 관재입니다. 그리고 소리 소문에 너무 귀 기울이다 보면 내 하는 일에 지장이 생길 수 있으니까 나는 바르게 가면 되는 거예요. 그런 소문에 내가 흔들리거나 스트레스 받으면 오히려 내 일에 지장이 생긴다 이렇게 보여지고, 어, 그거만 빼시고 나머지는 이분들은 다 좋은데, 어, 특히 자영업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좋고요. 그동안 조금 내가 골치 아팠던 일들, 어, 육십 세 계묘생들은 골치 아팠던 일들이 초반에는 지금 지금 초반에는 조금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그게, 어, 하시는 일에 좀 어려움이 있어서 부딪히는 것들이 많았는데, 뭐 후반기 넘어가서 보면은 그런 문제들이 조금은 해결을 되는데, 이분들이 문제는 또 육십삼 세가 문제예요. 삼 년 뒤가, 삼 년 뒤에 문제가 또 하나가 생기는데 그게 관재, 관재거든요. 큰 관재니까 미리 막아가셔서 지금부터라도 실수 없도록 그렇게 넘어가시면 좋겠고, 보면은 여기 보면은 역마가 많아요. 이분들은 계묘생에. 음, 그래, 여기 저기 이 나라 저 나라로 많이 가서 사업체도 많이 가지고 있고 왔다 갔다 해야지 돼요. 이분들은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일을 하시는 분들이 많고, 뭐 운전이나 운수업도 괜찮고, 이분들은 또 그리고, 어, 자기 사업도 괜찮은데 약간 외국하고 관련된 일들 이런 거를 조인을 하셔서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뭐 외국어를 한다든지 아니면 외국에 관련된 일을 하든지 수입을 한다든지 수출을 한다든지 내가 어디 뭐 멀리 가서 아니면 여행업이라든지 호텔을 하신다든지 뭐 모텔을 하신다든지 약간 이런 다양한 분야에서도 이제 자기, 어, 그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고, 머리도 똑똑한데 그동안 작년에 수전이 굉장히 이분들이 안 좋았단 말이야. 관재, 구설, 어, 소리, 소문, 관재 이런 걸로 시비수도 많았고, 그렇기 때문에 작년 기운들이 금전으로 좀 많이 나간 형국이에요. 돈이 많이 깨지라 있는 형국이었는데 주식 투자나 이런 것도 실패를 마-, 맛봐야 되고 했는데, 올해는 그런 어떤 그, 어, 횡재 운기보다는 올해는 하시는 일에 조금, 어, 처음부터는 이게 정리 정리가 잘 안 돼. 올, 올, 이제 중반기 넘어가서 하반기부터 풀리기 시작하는데, 나갈 사람을 빼고 새로 들어오는 사람 영입을 해서 하시는 일에 또 이렇게 다시 계획을 다시 세워야 되겠다 이렇게 봐요. 그러니까 그거만 이렇게 신경을 쓰시고 가신다면은 크게 문제 없, 없는데 문제는 여기는 이동시, 음, 변동시 조금 불리할 수 있어요. 그냥 자기 자리 앉은 자리에서 조금 어, 내실을 기해서 다져가신다면은 문제가 없겠다 이렇게 봐요. 그러니까 뭐 여기는 보면 어, 올해 넘어가고 내년 내후년 까지는 그래도 이, 이, 이 년 동안 괜찮은데 육십삼 세 되면 또 문제거리가 하나 생기겠다 이래. 왠지 모르는데 육십삼 세, 그러니까 육십일, 육십이, 육십삼, 삼 년 있다가 좀 문제가 무슨 큰 문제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 특히 사업하시는 분에 한해서 어, 그런 거를 미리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거가 자꾸 들어오니까 그렇게 하신다고 가, 가신다면은 크게 문제 좀 풀릴 듯 안 풀릴 듯 하는 기운들이 있는데 그게 또 이렇게 어느 순간에 보면은 정말 해결되지 못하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했는데 결국은 해결돼요. 무엇으로? 여기는 조상복이 있어요. 천복이 있기 때문에 하늘의 복을 받아서 이분들이 문제는 어, 잘 헤쳐나가리라고 봅니다. 나 혼자가 아니라 좌우 같이 합심을 해서 가신다면 최고 좋겠어요. 네, 이렇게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